안녕. 저 오늘 98도씨 팝업 가요. 그래서 98도씨 그 제작 라인 OAT에서 산 아우터랑 98도씨에서 산 바지를 입었습니다. <laughs> 다행히 오전에 시간을 좀 빼가지고 팝업 첫날 오픈 두 번째, 세 번째 타임 연속으로 예매를 했습니다. 헤헤헤.
안녕.
잠시만요.
<laughs> 사진 찍어드릴까요?
그래서 사진이요?
자연스럽게.
오늘 쌩얼이라.
<laughs> 아, 이쁘세요.
<laughs> 아닙니다.
아.
사람이 너무 많고 막 동영상 찍기가 조금 그래가지고 조용히 쇼핑을 하고 왔는데, 사실 뭘 이렇게 많이 살까 사지 뭘 많이 사려고 온 건 아닌데 세일을 많이 하는 것도 있고 전에 갖고 싶었던 니트도 있어가지고 이것저것 막 담았거든요. 근데 럭키 드로우 마지막에 결제를 하고 럭키 드로우를 하는데 짜잔! 가디건을 뽑았어. 가디건을 럭키 드로우로 뽑은 거예요. <laughs> 와, 이거 진짜 대박이잖아. 이런 거 처음 뽑아봐요. 진짜 대박. 그래서 가디건 뽑아가지고 엥? 이게 가디건? 이거 좋은 건가? 뭔가 좋은, 이 그 1, 2, 3, 4, 5등 막 이런 거에 안 써져 있어가지고 좋은 건지 뭔지 몰라서 직원분께 엥? 이거 좋은 거예요? 이랬더니 니트류 뽑은 게 제일 좋은 거라고 그러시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지금 돈을 좀 많이 썼지만 기분이 아주 좋습니다.
진짜 짱! 오늘 이렇게 오트의 옷차림으로 온 보람이 있네요. 진짜 너무 좋다. 예. 아무튼 저는 오전에 엘사를 잘 즐기고 이제 다시 현생살러 갑니다. <laughs> 완전 럭키 lucky한 쇼핑이었다. 짠! 오늘 98도씨에서 사온 옷을 한번 까보겠습니다. <laughs> 팝업에서 구매할 수 있는 득템 아이템들을 최대한 구매를 해봤고, 제가 또 11월에 여행을 가거든요. 그래서 그때 입을 여름 옷들도 몇 개 구매를 했습니다. 이거는 이번 시즌에 나오는 거예요. 비니입니다. 헤어리한 달려있는 OAT 로고. 이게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 이거랑 이 줄무늬 패턴도 좋고, 이게 검은색도 있었는데 검은색이랑 이거랑 고민을 했는데 이걸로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검은색도 갖고 싶어요. 지금 상의가 빨간색이라서 좀 별로일 수도 있긴 한데 이런 느낌? 저 비니를 진짜 좋아하거든요. 근데 좀 없는 디자인이고 유니크한 느낌이라 아주 마음에 듭니다. 특히 이 OAT 로고 마음에 들어요. 두 번째로는 짠! 요거는 여름 시즌에 나온 나시랑 가디건 세트예요. 요렇게. 이 가디건이 귀여운 게 뭐냐면 여기 하트 뿅뿅 보이세요? 이 하트 뿅뿅뿅이 너무 귀여운 포인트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끈으로 리본도 묶을 수 있다. 야. 그리고 안에는 나시 이렇게 세트로 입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원단이 진짜 너무 좋고 보풀이 별로 안 일어날 것 같은 재질. 세 번째 오트는 블라우스인데요. 제가 검은색 블라우스가 몇 개 없단 말이죠. 거의 없단 말이죠. 검은색, 특히 반팔류는. 근데 요 할인을 많이 해서 이거를 구매를 했고, 여기 보이나? 리본. 리본이 포인트로 양옆에 있습니다. 여기 리본이 양옆에 있어요. 이거랑 곱창 밴드 해가지고 하면 너무 이쁠 것 같아요. 요거 반팔.
너무 러블리하고 유니크하고 귀여운 것 같습니다. 사고 보니까 다 OAT네? 이번에도 OAT입니다. 오트에서 나온 원피스. 이거는 포인트가 뭐냐면, 일단 이것도 제가 할인을 많이 해서 구매를 했고, 이 원피스의 포인트는 바로 뒤에가 트여 있다는 거예요. 이렇게 뒤에가 뻥 뚫려 있습니다. 여기가 등 부분인데 여기가 이렇게 뚫려 있어요. 그래서 이것도 되게 유니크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고, 일단 재질도 되게 시원한 것 같아요. 엄청 얇고 살짝 바스락한 느낌도 있고 되게 시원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것도 캐리굿이다. 그리고 길이도 너무 짧지 않고 미디 기장이라서 좋은 것 같습니다. 이것도 OAT. 헉! 알고 사고 보니까 다 OAT야. 진짜 원래도 OAT를 좋아하긴 하는데 이번에 할인을 많이 해서 진짜 득템을 해온 느낌입니다. 이거는 노르딕 버튼 카라 니트 크림. 요거는 이제 작년 겨울에 출시가 된 걸 봤는데 아쉽게 못 사가지고, 사고 싶었는데 아쉽게 못 사서 마음에 담아둔 그런 제품이었는데 이번에 팝업에 갔을 때 할인을 하고 있어가지고 할인도 하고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있을 때 사자 요런 느낌으로. 이게 진짜 두껍거든요? 이게 두께가 전해지려나? 엄청 두꺼워요. 도톰하고 완전 재질이 퐁신퐁신? 퐁신퐁신한 느낌. 그래서 패턴도 야! 너무 귀엽죠? 착용샷 제주도였나? 제주도에서 찍은 그 착용샷이 너무 이뻐가지고 그대로 따라 입고 싶은 마음입니다. 마지막으로는 가방. 짠! 요거는 실린더 숄더백 OAT고요. Cloudy 색상입니다. 이것도 제가 그 인스타그램에서 되게 정보를 열심히 보는, 그 업로드 해주시는 스토리들을 되게 열심히 보는 편이거든요. 근데 이 가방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. 그래서 사고 싶었는데 이것도 좀 타이밍을 놓쳐서 못 사고 있었던 제품이었어요. 짠! 말 그대로 cloudy한 오묘한 그레이빛의 가방이에요. 제가 가방이 요런 나일론 소재? 요런 소재의 가방이 적지는 않은데 또 이런 색상은 또 없어가지고. 그리고 이게 이렇게 콕 하면은 동글동글. 말 그대로 실린더백 동글동글해. 너무 귀여워요. 이게 제품명이 리빙 모헤어 브이넥 가디건 로지 퍼플 색상인데 그 럭키 드로우를 뽑아서 받았어요. 그냥 이렇게 손을 팍 넣어서 뽑았는데 가디건 당첨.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이거는 이벤트로 받은 가디건입니다. 너무 이런 거 럭키 드로우 같은 거에서 이런 좋은 상품 받아본 게 처음인 것 같아요. 색상은 아이보리, 차콜, 그리고 이렇게 로지 퍼플 이렇게 색상이 있었는데 직원분께서 색상을 요 색상으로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이걸로 받아왔습니다. 진짜 너무 감사해요. 색상도 제가 여쿨인데 약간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아, 그리고 이 사은품도 받았어요. 이게 10만 원인가? 이상 구매했을 때 주는 오트 키링. 짜잔. 오트 키링이고 요거는 텀블러예요. 텀블러는 20만 원 이상 구매했을 때 주시더라고요. 근데 제가 이렇게까지 살 생각이 없었는데 <laughs> 사다 보니 텀블러까지 받게 되었다는. 오트, 제가 너무너무 좋아하는 오트의 로고가 박혀있는 텀블러입니다. 그래서 플라스틱이긴 한데 그냥 잘 쓰지 않을까요? Good! 모자랑 같이 쓰면은 이런 느낌이에요. 뭔가 과한 듯 하지만 뭔가 과하면서도 <laughs> 과한 것 같으면서도 마음에 드는 느낌? 뭔가 되게 세트 같은 느낌이에요. 그렇지 않나요? 어두워서 그런가? 뭔가 세트 같은 느낌이라 꽤 조합이 좋은 것 같습니다. 새로 나올 오트랑 98도씨 라인 니트들이 진짜 실제로 만져봤을 때 퀄리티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11월 1일인가부터 오트 라인들이 하나씩 나온다고 하는데 너무 기대가 됩니다. 따봉입니다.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.